진작에 오지. 잘해. 응? 잘하라고. 너 같은 여자는 내 생에 두 번 다시 못 만나겠지만 나 같은 남자도 네 생에 두 번 다시 없어. 그러니까 서로 잘해. 알았어? <laughs> 왜? 양심이 찔려? <laughs> 알았어. 장난이야. 하, 이제 진짜 졸리다. 진짜 잘까? 자기 근데 진짜 자도 돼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묻잖아. 진짜 자도 되냐고. <laughs> 뭐가? 내가 뭘 이상한 말을 했다 그래? 진짜 자도 되냐? 자도 되면 된다 말을 하면 되는 거를 뭘 그러고 있어? 자도 돼? <laughs> 응? 어, 친구들 뭐 떠드나? 나, 나 단톡방에 알람 내가 안 꺼놨나 봐. 왜 저렇게 밝게 빛나고 있지, 휴대폰이. 음, 보자. 아이, 별거 아니네. <clears throat> 자자. 아니, 그냥 뭐 자기네들끼리 게임한다고. 게임한다고 그냥 그런 거 같아.
이제 됐다. 이제 알람 안 울릴 거야. 자자. 음, 그냥 자도 돼. 자기네들끼리 게임한다고 그냥 인원 부족하다고 나오라는 걸 거야. 오바, 전화 몇 번 하더니 이제 안 하잖아. 잘 자. 그냥 무시하고 자자. 아, 알았어. 받을게, 받을게. 아, 먼저 자고 있어. 금방 전화하고 올게. <clears throat> 여보세요. 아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. 지금 시간이 몇 시냐고. 정말 미안한데, 나도 이렇게 해도 걱정 하나도 안 되고, 마음 하나도 없고, 그냥 피곤할 뿐이야. 나는 이제 너를 위해서 뭔가를 말해주고 싶은 마음도 없어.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해라. 야, 네가 어떤 잘못을 나한테 했던 간에 나는 그게 아무런 하, 아무런 상관이 없다니까. 네가 나한테 나쁜 사람이든 좋은 사람이든 너랑 있었던 일은 좋았던 일은 좋았던 일, 나빴던 건 나빴던 거, 그걸로 그냥 끝이야. 현재를 살아, 제발. 나 너 걱정도 일도 안 되거든, 진짜로. 너 나 마음 약한 거 알지? 근데 내가 마음은 약해도 하, 싫어하는 건 있어. 내가 아무리 마음이 약해도 싫어하는 건 있다고. 최소한 네가 이런 짓을 안 하면 싫어하진 않겠지. 근데 계속 이러면 싫어하겠지. 알아들었어? 나도 내가 이렇게까지 냉정해질 수 있을까 싶은데 지금 이 시간에 술 먹고 내 집 앞에 와 있든 뭐든 간에 네가 어디서 뭘 하든 간에 나 진심으로 걱정이 하나도 안 된다. 그냥 난 전화 끊고 싶을 뿐이야. 그러니까 연락하지 마라. 자? 안 잤어? <laughs> 자자.